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 중인 ruinses입니다. 자, 오랜만에 샤오미와 레드미를 벗어나서 만나보는 중국 스마트폰 원플러스 세븐입니다. 자, 이미 알만한 분들은 훌륭한 스마트폰이라고 뭐 칭찬이 자자한 스마트폰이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이 에이오에스피에 가까운 이런 펌웨어들을 선호하지 않아서 만나볼 기회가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도 매일 밥만 먹으면 질리니까요. 뭐 다른 것도 먹어보자는 마음으로 원플러스 세븐 리뷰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예, 원플러스 파이브 이후에 이 년 만에 만나보는 원플러스 세븐. 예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뭐 강력한 성능으로 저를 반겨주는 것 같습니다. 이 리뷰는 제 블로그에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어, 텍스트가 좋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고 있는 제 블로그 방문하셔서 훑어보셔도 좋을 겁니다. 자, 대다수의 중국 스마트폰들과 마찬가지로 원플러스 세븐 또한 구글 서비스가 빠진 중국 내수용 펌웨어와 미국 등 글로벌 판매를 위한 글로벌 롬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는 중국 버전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한글이 빠져있는, 지금 영어로 설정이 되어 있죠. 중국 내수용 버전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지금 보시다시피 에이치투오에스, Hydrogen 오에스라고 하는데요. 통칭해서 수소롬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자, 글로벌 롬의 경우에는 에이치투오에스가 아니라 옥시전 오에스라고 하는 산소롬이라는 롬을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 두 가지 롬의 차이는 구글 서비스의 선탑재 유무, 그리고 언어팩들의 선탑재 유무, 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샤오미나 다른 중국 스마트폰들도 이렇게 구글 서비스나 언어 문제 때문에 글로벌 롬을 설치하기 위해서 bootloader unlock이나 뭐 그런 기타 작업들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 원플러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기특하게도 별도의 bootloader unlock 작업이 필요가 없이 글로벌 롬 파일만 지금 나오고 있는 판매 지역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펌웨어를 옮긴 다음에 바로 내부 업데이터를 이용해서 설치를 해주면 바로 글로벌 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상당히 뭐 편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원플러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중국 버전 가격이 좀 더 저렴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를 해서 펌웨어만 교체를 해서 사용하는 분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이치투오에스에 펌웨어를 미리 옮겨둔 상태인데요. 어, 상단에 설정 버튼을 눌러서 로컬 업데이트로 진행을 하면 이렇게 복사한 펌웨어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원플러스 세븐 옥시전이라고 이제 펌웨어 버전이 명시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상태에서 바로 클릭을 해서 설치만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자, 설치를 해볼게요. 자, 그런데 이렇게 메시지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로컬 업그레이드 어쩌고저쩌고 메시지가 나타나 있는데, 지금 이 설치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투오에스, 그러니까 중국 수소롬보다 설치하는 산소롬의 버전이 같거나 높아야지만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수령을 해서 수소롬을 한번 업데이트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산소롬보다 버전이 높아져서 업데이트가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고요.
예, 원래 순정롬 상태에서는 이 원플러스 세븐 펌웨어도 다운그레이드가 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bootloader unlock이나 기타 작업을 한 이후에 펌웨어 설치를 해줘야 하는데요. 예, 그런데 지금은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원플러스 세븐, 원플러스 세븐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Q 베타가 진행 중인데요. 안드로이드 Q 베타는 어느 펌웨어에서든지 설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Q 베타에서는 어느 펌웨어든지 다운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수소롬 버전이 높아서 이 산소롬 설치가 막힌 상태지만, 이 상태에서 안드로이드 Q를 설치하고 다시 이 산소롬 설치해주는 그런 편법을 이용하면 지금 버전 문제로 막혀있는 이 설치 문제도 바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 펌웨어 버전이 낮다면 별다른 문제는 없고요. 어, 바로 설치가 가능한 것도 확인을 했으니까 뭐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저는 약간의 편법이지만 수소롬 구 점 오 점 칠에서 안드로이드 Q 베타를 설치하고 다시 산소롬, 그러니까 글로벌롬이죠. 구 점 오 점 육으로 업데이트를 한 상태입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옥시전 오에스, 산소롬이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글로벌롬 설치를 마쳤기 때문에 벤치마크 테스트부터 일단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당연하게도 삼십육만 점 후반대의 안투투 점수와 그리고 Geekbench의 싱글과 멀티코어 점수로는 앞서 리뷰를 진행했던 여러 스냅드래곤 팔오오 스마트폰들과 뭐 차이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에 정리가 되어 있지만 지에프엑스 벤치 테스트 결과로도 대부분의 항목에서 같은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하고 있는 레드미 케이 이십 프로나 미 나인에 비해서 조금씩 나은 프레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벤치만 잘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상단에 보시다시피 프레임도 나오고 있지만 일단은 최신 게임들도 아무런 문제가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벤치는 정말 벤치일 뿐이고요. 지금 벤치마크 상으로는 다른 이전에 테스트했던 이런 케이 이십 프로 같은 스냅드래곤 팔오오와 차이가 거의 없지만 실사용할 때 테스트를 하면서 이렇게 핸들링을 하는 이 상태에서 체감속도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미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한 스마트폰들은 네 가지를 먼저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케이 이십 프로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샤오미의 미 나인, 그리고 삼성 갤럭시 에스 텐 에센셜 홍콩판, 그리고 엘지 브이 오십까지. 자, 그런데 앞서 다른 기기들은 테스트를 하면서도 엘지 브이 오십 정도를 제외하고는 앱 실행 등에서 체감되는 성능만 가지고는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었는데요. 이 원플러스 세븐은 앱 실행 속도와 터치 반응, 같은 에이피를 사용했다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뭐 다른 기기들을 테스트할 때 일단 스냅드래곤 팔사오와 팔오오의 차이, 그 이상의 차이를 이렇게 느끼고 있고요. 이 스냅드래곤 팔오오가 아니라 차세대 스냅드래곤 플래그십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할 정도의 속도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원플러스 세븐이 다른 스냅드래곤 팔오오 기기들 대비해서 이제 확실한 우위를 보이는 부분이 바로 세계 최초로 유에프에스 삼 점 영을 탑재를 했다는 건데요. 유에프에스 이 점 일을 탑재했던 다른 기기들과의 벤치 차이, 순차 읽기와 쓰기 성능은 대폭 향상이 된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체감 성능을 좌우한다는 뭐 랜덤 읽기 성능은 겨우 이십오 퍼센트 정도 향상이 된 걸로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 실제 체감 속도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아예 같은 세대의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이번 원플러스 세븐뿐만이 아니라 이전 원플러스 스마트폰들 리뷰를 봐도 경쟁 스마트폰들 대비해서 빠르다는 후기를 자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 그렇지만 이 년 전에 저도 원플러스 파이브를 리뷰를 했었지만 그때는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을 받지를 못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원플러스 세븐만큼은 정말 체감 속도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예, 다만 이런 느낌은 앞서 보셨던 중국 내수용 이제 수소롬에서 그 차이가 훨씬 두드러지고요. 아, 글로벌롬도 약간 빠르다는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수소롬만큼 빠르진 않은 뭐 그런 느낌을 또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샤오미 스마트폰들이 중국롬과 글로벌롬 그리고 미유아이 베이스의 커스텀 롬에서 이제 앱 실행 속도 차이가 있다고 제가 포스팅을 했었는데요. 이 원플러스 세븐 또한 중국롬과 글로벌롬 속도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 원플러스 세븐 또한 이제 수소롬과 산소롬과의 차이는 백그라운드 구글 서비스의 수선 탑재 유무와 그리고 언어팩 정도의 탑재 정도일 텐데요. 안투투 기준으로도 약 십 초 정도의 실행 속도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스코어 또한 수소롬에 비해서 이 산소롬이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성능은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플래그십인 만큼 throttling에 대한 우려 또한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특히 이전에 리뷰를 했던 엘지 브이오십 그리고 이 K 이십 프로 벤치마크 테스트만 해도 throttling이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원플러스 세븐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했지만 K 이십 프로나 엘지 브이오십 같은 그런 throttling 특성은 전혀 보이지를 않습니다. 연속으로 벤치 테스트를 했을 때 이제 순차적으로 점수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온도의 영향을 좀 받는 걸로 보이는데요. 아, 그런데 이 점수 차이라는 것이 벤치마크에 오 초 정도의 점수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예, 특히 플래그십 킬러 이 점 영이라고 이제 발표를 했던 K 이십 프로, 자, 씨피유에서 throttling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는 뭐 지난 리뷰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 물론 K 이십 프로 또한 실사용을 하면서는 뭐 성능 하락을 전혀 느끼지 못했었지만 발열 제어가 분명히 부족하다, 이런 점에서는 당장에 체감되지 않는 내구성이나 배터리 소모에서 이 원플러스 세븐이 조금이나마 나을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한 원플러스 세븐, 아무래도 배터리 사용시간에서는 중보급기들 대비해서 부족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 제조사에 따른 뭐 디스플레이 밝기 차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직접적인 비교는 좀 무의미할 수도 있지만, 어, 배터리 용량 대비해서 이 K 이십 프로에 비해서 동영상 재생 시간으로는 이 원플러스 세븐이 살짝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차이가 발생을 하는 이유는 제가 지금까지 쭉 핸들링을 하면서 받는 느낌, 원플러스 세븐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밝아요.
지금 동영상 재생 시간은 밝기 백 퍼센트에서 약 열네 시간 오십 분, 그리고 밝기 사십육 퍼센트 정도에서 약 스무 시간 정도 나오고 있지만 디스플레이 밝기가 밝은 만큼 웹서핑 등의 일반 사용에서는 이 케이 이십 프로에 비해서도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볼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원플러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대시 차지라는 최대 오 볼트 사 암페어 이십 와트의 독자적인 충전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전용 충전기와 이 전용 케이블을 동시에 사용해야지만 이 대시 차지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보통 이렇게 어느 정도의 전원이 입력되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는데요. 전용 충전기에 전용 케이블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테스터기 등을 연결하지를 못해요. 그러면 대시 차지가 되질 않기 때문에, 아, 그래서 실제로 어느 정도 충전이 되는지는 확인을 해보지는 못했고요. 이게 많이 사용되는 일반적인 퀄컴 퀵차지 충전기의 경우에는 오 볼트 이 암페어 정도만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플러스 사용자들이라면 울며 겨자 먹기로 이 전용 충전기와 케이블을 별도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번 원플러스 세븐 오 볼트 사 암페어의 피디 충전과 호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피디 충전기만 연결을 했는데, 어, 최대 십사 와트, 십오 와트 정도의 전원 입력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어, 전체적인 충전 속도에서도 이 번들인 대시 차지에 비교해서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빠른 충전 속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원플러스 사용자들이 하더라도 굳이 호환성이 떨어지는 이 대시 차지 충전기와 케이블들을 추가로 구매할 이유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 제 리뷰는 블로그 포스팅이나 유튜브 영상 마찬가지로 전부 까는 맛으로 제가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여러 스마트폰들을 지금까지 리뷰를 했었지만 이 원플러스 세븐처럼 빈틈이 보이지 않는 스마트폰은 정말 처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활동하는 카페를 통해서 단점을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글도 올려봤었는데요. 그 알려주시는 거는 뭐 에이에스 문제라든지 브이오엘티 그리고 간편결제 등과 같은 외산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일반적인 느끼는 단점들 정도라서 이거는 외산 스마트폰 리뷰를 주로 하는 제 입장에서는 단점이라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외산 스마트폰 구매하기 전에 미리 사전에 다 고려를 하셔야 하는 부분이라서 더더욱 지적을 하기도 어려운 부분이고요. 요 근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보진 않았지만 뭐 카메라도 평균 이상인 걸로 보이고요. 지금은 딱히 지적할 만한 부분이 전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 좀 까야 되는데요. 그 이제는 실사용을 하면서 이제 혹시나 놓친 부분들은 없나 뭐 찾아봐야 될 텐데요. 네, 산소롬 자체가 픽셀을 제외하고는 가장 에이오에스피에 가깝다는 그런 평가를 받는 펌웨어지만 뭐 제스처 컨트롤이라든지 또 그런 트렌드에 맞는 기능들은 다 갖추고 있어서 크게 불편한 점들이 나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찾아봐야죠. 보물찾기 하는 심정으로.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카메라 등 정리를 해서 다시 조만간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